이른 저녁을 먹어요. 배고파서 시금치, 시금치 된장국, 얘는 스팸 볶음밥, 스팸을 그냥 막 밥, 현미밥하고 스팸, 그리고 쌈, 배추쌈. 얘는 맛있는 깍두기. 배고파서 진수성찬이죠? 시장할 때는 이게 별거 아니지만, 아, 배고파. 보긴 이래도 스팸 볶음밥 맛있겠죠? 음, 언니가 담가준 맛있는 깍두기김치. 이번에 텃밭에서 뜯어온 겨울 시금치 된장국, 좋아하는 배추쌈 싸서 먹겠습니다.